오렌지. 네가 내게 이쁘냐고 묻는다면 내 답은 그래 이뻐 이렇게 말한다면 나에게 바나나 살랑하면 바다에서 와 이제 망설이지만 고백할 수밖에. 머리털이 파프리카 될 때까지. My country on my world. 매니저 어디 갔어? 매니저 매니저 빨리 와. 매니저 빨리 와. 매니저 빨리 와. 티오하고 터널 빨리 와. 터널 티오 빨리 와. That I can't 눈을 뜨면 내가 팅커벨. 음. 삼백육십, 오십칠, 삼백육십, 오십칠, 삼백육십, 오십칠, 삼백육십, 오십칠, 오십칠, 십, 오십칠, 삼백육십, 오십칠, 삼백육십, 십칠, 백십, 십칠, 백십, 십칠, 백십, 십칠. 피스 말하기 백사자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한 개씩 눌러주시면 매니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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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니저 두 명 어디 갔노? 에이씨, 정말 매니저 한 명 어디 갔어? 아니, 매니저 두 명 어디 갔어? 응? 짝짝무님 감사드립니다.
어, 추천 팔로우 한 개씩 눌러주시고, 어, 좀 제 말 그 뭐였지? 제 말을 좀 한번 잘 들어보세요. 팔로우 했어요. 팔로우 했네. 사율, 사율님 안녕하세요. 이씨, 진짜. 사율님 안녕하세요. 눌렸어요. 고마워요. 잠깐만요. 이놈들이, 매니저들이 다 못생겨. 다, 어, 안녕, 채율님 안녕하세요. 백수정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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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안녕하세요. 매니저가 되고 싶다면, 음, 매니저가 되고 싶다면, 뭐야. 매니저가 되고 싶다면 팔로우하고 추천 눌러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자, 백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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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장님. 아, 왜 이렇게 말을 안, 왜 이렇게 안 들어? 뭐야. 사율님, 사율님, 사율님. 그 제가 만약에 매일 방송하면, 제가 만약에 매일 방송하면 그 뭐야, 그 매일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제가 방송 딱 세 번 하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딱 들어올 수 있어요? 아, 계약 안 하셨구나. 저는 삼 일 있다가 계약. 아닌가? 오니까 멸지 남은? 저는 삼 일 남았어요. 삼 일. 전 삼 일 남았어요. 삼 일. 삼 일 남았습니다. 삼 일. 나갔다 야겠네.
사율님, 사율님, 자율님, 사율님, 사율님. 전 구월 일일 계약. 아, 진짜 고, 부럽다. 레바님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한 개씩 눌러주시면 매니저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사율님, 사율님, 사율님이 해보자. 많은 분들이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추천 팔로우 한 개씩만 눌러주시면 매니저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로켓. 아, 로켓 천 좀 가져, 로켓 천. 가져. 제발 천. 캐트린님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한 개씩만 눌러주세요.
야, 아 진짜. 아, 로켓 좀 올려줘. 로켓 좀 올려줘. 아! 마코 생존 로켓질 하겠습니다. <gasps> 야, 손이 기나. 어, 어떡해. 로켓 참 고마워. 예전에는 막 예전에는 천도 못 가는데 요즘 이번에는 천도 가네. 만 가볼까? 만? 만 한번 가보자. 만. 만. 만 한번 가보자. 만 한번 가보자. 만. 만, 둘, 셋, 넷, 하나, 둘. 사루님 혼자 그, 근데 다 누르고 있나? 다른 분들 좀 이렇게 눌려야지. 다른 분들 이렇게 눌려야지. 왜 안 눌려? 사루님 혼자 힘들게 하지 말고. 인기가 왜 이렇게 안 오지? 홍콩사님 안녕하세요. 어? 캡처리 오셨네 다시. 그러니까 everybody. Oh my god. 만개하면 지, 손에 만개하면 손에 쥐가 나요. <laughs> 만개 제발 만개 가자. 만개 제발 제발. 근데 솔직히 나는 카오님이 진짜 부러워. 디나씨님하고. 나는 카오씨, 카오님하고 진아님이 진짜 부러워.
아, 내가 하지만. 다윗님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한 개씩 눌러주면 매니저가 될 수. 안녕하세요. 로켓도 눌러주세요. 오, 나 왜 이렇게 위로 올라왔어? 하나, 둘, 셋, 사 위네? 나 오 위, 나 예전에는 오 위 갔는데 매니저 뽑나요? 뽑, 매니저 뽑나요? 네, 매니저 뽑아요. 추천 감사드려요. 아, 사람들 좀 많이 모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가야지 내가 매니저를 뽑는단 말이야. 사연님 있네. 따라해 빠지고도 못 배기겠어. 아, 뭐야, 채팅 얘가 왜 열려? 만두 만두 빠지게도 못 배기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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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유님 어디가 자꾸 튕긴 거야, 사유님? 지금 이사육오. 어디 뭐라고? 이사육오? 뭐가 이사육오라는 거야? 뭐가 이사육오라는 거야? 뭐가? 아, 아. 이거 봐봐, 추천 봐봐. 부러워. 짱 부럽다. 카운이가 봐봐, 진아씨님하고.
아니, 뭐해?
아, 가있어. 언니, 언니 가있어. 잠깐만. 나중에 이렇게. 아, 카운 진짜 부럽다. 이거 봐봐. 백십일 명이나 보고. 아, 되게 하고 싶어요. 하, 하지만 많은 아직 아니에요. 뭐라고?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지만 아직 많은 아니에요. 아니야. 만 해도 돼. 만 해도 돼. 근데 이사육오가 뭐야? 로켓만인 건가? 아이, 좀 가있어라, 진짜. 가있어. 언니 방송하잖아. 나중에 올게. 언니 방송하잖아. 좀 이따 언니 올게. 이제 방송하고 있다. 좀 이따 올게.
방송하는 건 저, 저기, 저, 저기, 아, 아니야, 말했어. 그거 다 들려?
어?
어, 말했어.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다 들려?
응. 왜? 빨리 가있어.
나 안 들렸어.
그래, 그러니까 로켓, 로켓. 그래?
덜덜. 아, 삼십오 명. 아, 로켓이 배, 대체 몇 명이길래 그런 거야? 로켓이 몇 명이길래.
이렇게, 이렇게.
빨리 가 있어. 사람들이 안 좋아해. 가 있어. 아이씨, 진짜. 뭔가 느낌인데 로켓이. 예, 압스. 고마워, 얘들아, 삼 등. 빨리 가 있어. 빨리 가 있지 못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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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지 못해? 빨리 갈지 못해? 응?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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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가.
나 유튜브.
빨리 갈 때 동안에 너 보고 있는다. 사람들이 안 좋아해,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왜?
그런 짓 하니까. 아, 밥 먹으면서 누를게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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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으면서 누른다고? 알았어. 고마워. 역시 매니저야. 다음 날에 매니저가 되겠거든. 고마워, 고마워. 근데 나도 좀 너무한 것 같아. 근데 이상하게 로켓이 어뽀 살까요? 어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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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음, 빼기겠어. 지나온 사람들. 음, 마음대로. 응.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하. 아이씨, 더워. 아이씨, 짜증나라. 매니저 딱 한 명 뽑는다, 이제부터. 다윈이 오셨네. 매니저 딱 한 명 뽑을게. 내려봐.
너는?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찌. 짜잔, 다윗님 축하드려요. 매니저가 됐어요, 다윗님. 아이씨, 내가 사실 망가면 하려 했는데 너무 더워버려가지고, 너무 더워서 매니저 딱 한 명 뽑고 이제 그만하려고. 아이씨, 옆에 동생도 있고. 얘 이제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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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이제 로켓 그만 눌러. 그만, 그만, 이제 로켓 그만. 아, 괜찮아, 로켓 그만 눌러, 이제 그만 눌러. 그만. 언니가 낮에, 언니가, 언니가 나중에 매니저 해주셨네. 네, 매니저 해줬어요. 어, 제가 나중에 다섯 시, 다, 다섯 시 삼십 분에, 다섯 시 반에 방송을 켤게요. 너무 더워서 방송 못하겠어요. 아씨, 더워. 여러분, 빠빠이. 다섯 시 삼십 분에 봐요. 매니저 꼭 들어와야 돼, 매니저들. 꼭 들어와, 매니저들. 알았지? 다섯 시 삼십 분.